재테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사실 재테크는 아주 쉽습니다. 재테크를 잘할 수 있는 꿀팁! 우리가 주택 마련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상품은 바로 상품입니다.
안녕하세요. 머니 라이프스타일 고민해결 머라고해 전유진입니다. 머라고해 두 번째 시간 함께 해주실 분 소개해 드릴게요. 요즘 비대면 여행이 대세죠. 캠핑으로 우리나라를 돌고 세계 일주를 꿈꾸는 3남매 가족 캠퍼 꽃보다 패밀리 캠핑의 유튜버 슈파님, 그리고 SC제일은행의 자산관리 전문가 금융자판기 변성현 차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남매와 전국을 돌아다니며 웃자 할 수 있다라는 긍정 에너지를 전파하고 다니는 삼남매 가족 캠퍼 꽃보다 패밀리 캠핑 아빠 유튜버 슈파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의 변성현 차장입니다. 캠핑은 초보 캠린이지만 금융에 관해선 기초상식부터 고급 정보까지 알기 쉬운 꿀팁들로만 전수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 주위에도 감성 캠핑이라고 해서 정말 인기가 많아요. 저는 열혈 구독자로서 대리 만족만 하고 있는데요. 가족분들과 가족 캠핑을 시작하신 계기가 궁금해요.
저는 캠핑을 시작하기 전에 일하느라 굉장히 바쁜 아빠였어요. 또 쉬는 날은 힘들다고 쉬기 바쁜 아빠였고 아이들과의 유대감을 갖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아이들과 친밀하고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무엇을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가족들과 뭔가 좀 잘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취미생활을 찾아보다 캠핑을 해보자. 그때부터 시작하게 되었죠.
저도 이제 초보 캠린으로서 그 장비를 준비하려고 보니까 되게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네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초기 장비도 살 것도 많고 하는데 이거 혹시 비용이 부담이 되지는 않는지 혹은 자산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무척 궁금했었거든요.
네. 진짜 큰 고민이죠. 저도 캠핑을 처음 시작하면서 캠핑 용품들을 사 모으면서 아, 개미지옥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면서 고민이 좀 많이 되더라고요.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생활비며 또 삼남매 키워야 되는 교육비, 노후 준비까지 캠핑 용품까지 사야 되니까 생각할 게 많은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진짜 잘 모르겠습니다. 금융에 대해선 저 역시 금융입니다. <laughs>
그래서 머라고해가 있는 게 아니겠어요. 3040 세대분들의 재테크 고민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피비님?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이 재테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인 것 같아요. 사실 재테크는 아주 쉽습니다. 재테크를 잘할 수 있는 꿀팁 첫 번째, 바로 가로저축입니다. 과거에는 목적을 위해서 저축을 모으고 소비하는 단기적 세로저축이 주 목적이었다면 지금 같은 저금리 상황에서는 목적을 세움과 동시에 다양한 방법으로 같이 저축을 하는 가로저축 방법이 트렌드입니다. 가로저축 방법이란 단기, 중기, 장기로 기간을 분류하고 거기에 맞는 상품에 가입을 하여 저축의 효율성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혹시 요즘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재테크가 있으실까요?
저는 주식을 안정적인 기업 쪽으로 조금씩 투자하고 있는데요. 그 외적으로는 자유롭게 좀 생활하다 보니까 체계적인 관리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재무 상태도 꼼꼼히 체크를 하지를 못하고 있어서 고민이 많습니다. <laughs>
아마 동감하는 3040 세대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우리 피비님이 꿀팁 좀 전수해 주셔야 할 것 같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과 함께 하도록 할게요. 저희가 미리 SC제일은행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금융 고민부터 캠핑에 대한 고민들을 받아봤는데요. 안요섭님은 노후 대비와 재테크에 관심이 많은데 노후 준비를 겸한 재테크가 궁금합니다. 나희주님도 개인 퇴직연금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라는 질문을 남겨주셨네요. 이런 분들을 위한 재테크 방법을 추천해 주신다면요?
노후 자금 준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빠른 시작과 수익률입니다. 재테크 두 번째 꿀팁, 바로 7의 법칙의 이해입니다. 7의 법칙은 원금의 가치가 2배가 되는 시간을 단순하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6%의 수익률인 상품이 있다면 72를 6으로 나누면 12가 나옵니다. 처음 투자를 해서 12년 후가 지나면 원금이 2배가 되는 그런 단순한 계산 방법입니다. 유진 씨가 투자 자금 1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 수익률이 4%인 상품에 투자를 하였다고 가정을 한다면 18년 후에는 이 원금이 2천만 원이 되고 또 18년이 지나서는 4천만 원이 됩니다. 총 36년이라는 시간이 걸렸죠. 유진 씨의 나이가 지금 뭐 20대 초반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36년이라면 퇴직 시점에 종잣돈 4천만 원을 노후자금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슈파님께서도 똑같이 1천만 원의 자금을 가지고 조금 늦게 40대에 만약 4%인 상품에 투자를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18년 후에는 벌써 이제 60이 가까워지니까 퇴직할 시점에 겨우 2천만 원의 자금만 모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빠른 시작입니다. 같은 수익률을 가지고 시작을 하더라도 투자 기간이 긴 만큼 은퇴자금 준비를 빠르게 앞당길 수 있습니다.
우리 3040 세대분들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어요. 미리 준비하면 좋을 노후 재테크 방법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금저축하고 개인 퇴직연금 계좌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연금저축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하나씩 다 가입을 하고 계시고요. 개인 퇴직연금 계좌는 IRP라고 우리가 쉽게 말을 하는데 개인이 노후자금을 쓰기 위해서 별도로 운영할 수 있는 계좌를 개설하는 겁니다. 정부에서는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줍니다. 개인연금 계좌와 퇴직연금 계좌를 합쳐서 총 700만 원 한도 내에서 13.2%에서 15.6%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할 점은 연금저축은 맥시멈 400만 원까지만 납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먼저 활용을 하고 개인 퇴직연금 계좌에 300만 원 납부를 하신다면 총 700만 원 최대 소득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음 질문 계속 이어갈게요, 피비님.
우리는 목돈을 모으고 싶은데 소액으로 목돈 마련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적은 자금으로 재테크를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문의 주셨는데요.
이거 제가 보낸 문자 아닌가요? <laughs> 저도 늘 생각하고 있던 고민이었는데 목돈을 모아야 하는데 뭐부터 해야 할지, 액수는 얼마부터 시작해야 할지 생각할 게 진짜 많더라고요.
여기서 세 번째 재테크 법칙, 100-나이 법칙이 필요합니다. 100-나이 법칙이란 100에서 본인 나이를 뺀 만큼 공격적 자산 운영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40대라면 100에서 40을 뺀 60%만큼 공격적 자산을 운영을 하고 40%만큼은 안전자산을 운영을 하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자산이란 예를 들면 뭐 하고 계시는 주식이나 펀드, 금, ELS나 ETF 등 이런 공격적인 상품을 60% 정도 가져가시는 게 좋으시고요. 나머지 40% 정도는 예금이나 적금, MMF 등 안전자산으로 운영을 하시는 게 좋은 투자 방법이 됩니다. 개인마다 금융 상황이 다르고 투자 상황도 다르기 때문에 맞춰서 비중을 조절하신다면 현명하게 돈을 모아갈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완전 반대로 하고 있었어요. 고민할 게 많네요. 들어오는 돈은 정해져 있고 나가는 돈은 또 변수가 많으니 피비님이 이해해 주신 것부터 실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재테크가 먼저일까요? 아이 교육이 먼저일까요? 슈파님도 삼남매와 늘 캠핑을 다니시잖아요. 아이들에게는 무엇하고도 바꿀 수 없는 추억과 시간을 선물해주고 계시지만 또 현실적으로는 아이 교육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삼남매를 키우면서 가장 고민이 되는 게 또 교육적인 부분인데 가장 뛰어노는 시기라고 생각해서 아직은 사교육보다는 이렇게 캠핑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는 교육적인 부분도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삼남매가 이제 앞으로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 재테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녀를 위한 재테크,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저도 자녀를 뛰어놀게 하고 싶어서 캠핑을 이제 시작한 저도 캠린이지만 교육을 위해서 지금부터 재테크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교육 자금을 마련할 수 있고 현명하게 돈을 불릴 수 있는 마지막 재테크 꿀팁, 바로 dollar cost averaging 효과를 이용하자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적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dollar cost averaging 효과로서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명절에 받는 용돈이나 세뱃돈, 육아수당 자금들은 따로 통장에 또 모아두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이 모아두는 자금을 적립식 투자 방법을 이용하는 겁니다. 적립식 투자 방법이란 매월 일정 금액을 일정 시점에 납입을 함으로써 우리가 현명하게 자금을 모으는 건데요. 예를 들면 주식의 가격이 비쌀 때는 조금 적은 수의 주식을 사게 되지만 주식 가격이 하락을 했을 때 일정 자금을 납입함으로써 평균 단가를 낮아주면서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dollar cost averaging 효과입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재테크 관련해서 앞으로의 주택 가격 전망이 궁금합니다. 충격적 공급에 또 속고 싶지 않네요.
사실 수도권을 중심으로 제3기 신도시 등 대량 물량 공급이 예측은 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아주 장기간이기 때문에 언제 다가올지 모릅니다. 우리가 투자를 할 때고 주택을 마련할 때는 부동산 가격 결정에서 중요한 변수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금리. 두 번째, 정부의 규제 정책이나 완화 정책. 세 번째가 주택의 공급인데요. 금리 면에서 본다면 지금처럼 저금리가 단기간은 계속 지속될 상황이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에는 되게 우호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공급 정책은 3기 신도시라는 게 있긴 하지만 중장기적인 계획이고 정부에서도 부동산 가격의 단기적인 하락보다는 연착륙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조언을 한다면 투자자 입장에서는 조금 보수적인 접근을 하는 게 필요하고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자금 여력이 되는 한도 내에서 바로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전국이 내 집이다 하고 다니고 있지만 내 집 마련에 대한 꿈은 언제나 있죠. 더 현실적으로 주택 마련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재테크가 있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택 마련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상품은 바로 청약저축 상품입니다. 무주택 세대주면서 급여에 따라 다르지만 7천만 원 이내인 자에게는 소득공제 혜택을 주는 아주 필요한 상품이기 때문에 반드시 꼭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슈파님도 가입을 하셨는지?
유일하게 하나 하고 있는 게 청약저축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재테크 법칙을 알려드렸던 가로저축, 7위 법칙, 100-나이 법칙을 이용을 해서 현재 상황에 맞는 공격적 자산과 안정자산을 분류를 해서 자금을 준비를 하시면 좋은 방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3040 세대를 위한 재테크의 다양한 고민들에 대해서 들어봤는데요. 다음은 우리 슈파님이 전국의 캠린이들을 위해서 고민을 들어주셔야 할 차례인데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캠핑 떠나서 해먹는 요리 중에 뭐가 최고로 맛나나요? 살이 많이 찌진 않나요? 사실 캠핑 요리 때문에 캠핑을 시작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꼭 제 얘기는 아니에요. <laughs> 그 수많은 음식들 중에서 하나만 뽑으신다면?
저는 당연히 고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처음 캠핑을 하시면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고기를 이제 많이 사가시고 맛있게 구우시려고 숯을 많이 사가세요. 처음 고기 구우시는 분들이 거의 100% 실패하는 게 기름이 떨어져서 다 탄 고기를 많이 드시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요즘에 그리들이라는 판이 또 나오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고기를 구우셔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게 안 타게 드실 수 있고요. 거기에 곁들여서 미나리, 묵은지 같이 구우시고 맛있게 드시고 나서 마지막에 볶음밥까지 하나로 그 팬에서 다 가능해요. 그렇게 드시면은 훨씬 더 맛있는 캠핑 요리가 되실 것 같고요. 저희는 캠핑 가기 위해서 평소에는 식단 관리를 조금 하고 있고요. 가서 많이 먹어야 되기 때문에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캠핑이 치팅 데이죠. <laughs>
두 번째 질문 이어갑니다. 봄에 아이와 가볼 만한 캠핑 장소 알려주세요. 그동안 여러 곳을 가보셨을 텐데 우리 머라고의 가족분들을 위해서 살짝 몇 군데만 공개해주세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울릉도예요. 청정 자연의 신비의 섬이라고 할 정도로 자연경관이 진짜 너무 좋기 때문에 울릉도는 꼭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이번에 계획하고 있는 거는 합천에 있는 황매산 캠핑장이 있어요. 5월에는 정말 철쭉이 만개해서 너무 이쁜 또 자연경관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캠핑 장비가 전혀 없어도 한 번은 캠핑 경험해 보고 싶은데 완전 캠핑 초보가 캠핑 경험해 볼 수 있는 곳 등 팁을 알려주세요 라고 질문을 여쭈었네요.
글램핑을 떠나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잠자는 공간, 음식 해 먹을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돼 있기 때문에 글램핑을 가신 걸 추천을 드리고, 요즘에 캠핑 장비 전부를 다 빌려주는 곳들도 있어요. 그런 데서 대여를 하셔서 캠핑을 한번 떠나보시고 캠핑이 정말 잘 맞는지부터 선택을 하시고 나서 캠핑 장비를 구매하시면 중복 투자를 없애실 수 있고 캠핑 재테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질문 이어갈까요? 캠핑 초보 팁을 좀 알려주세요. 캠핑 짐 싣기, 테트리스 잘하는 방법은요? 캠핑 장비 정리하는 것은 힘들지 않으세요? 특히 눈 올 때요. 말리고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캠핑 짐 싣기는 테트리스라고 할 정도로 캠핑해보시니까 아시죠?
수납이 안 돼요.
네, <laughs> 가장 중요한 팁은 큰 짐부터 먼저 안쪽부터 정리해 나가시고 짜투리 공간에 이제 작은 짐들 하나씩 하나씩 채워 나가시는 방법이에요. 가장 중요한 팁은 텐트는 꼭 바로 빼실 수 있는 곳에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갑자기 비가 온다면 텐트부터 바로 꺼내서 설치할 수 있게 텐트는 항상 바깥쪽으로 하시는 게 가장 꿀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눈 비 올 때는 저도 사실 힘들어요. 정리하는 게 굉장히 힘들죠. 꼭 필요한 김장 비닐 꼭 챙기시는 게 좋아요. 갑자기 눈이 오거나 비가 왔을 때 텐트를 빨리 접으셔서 김장 비닐에 넣고 빨리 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집에 와서 건조를 시킨다던가 다음에 캠핑을 또 계획을 하시는 거죠. 나가서 말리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머라고해? 오늘은 꽃보다 패밀리 캠핑 유튜버 슈파님과 변성현 PB님과 함께 했는데요. 두 분의 소감도 궁금합니다.
PB님께서 알려주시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해봐서 공격적인 투자를 조금 더 줄이시고. 네, <laughs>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기회 주셔서 또 감사드리고요. 캠핑에 대해서 더 많은 걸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조금 작다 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꽃보다 캠핑 오셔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금린이 분들에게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싶었지만 시간 제약상 많은 정보를 못 드린 것 같아요. 저희 은행에 오셔서 깊은 상담을 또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SC제일은행 찾아가겠습니다. <laughs>
금융부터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모든 고민들 머라고해에서 속 시원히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머라고해는 다양한 이벤트들과 함께 하는데요. 첫 번째 EVENT, 금융부터 다양한 라이프스타일에 관한 여러분의 고민이 있으시다면 SC제일은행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두 번째 이벤트는 오늘 보신 머라고해 두 번째 이야기를 개인 SNS에 공유하시고 공유하신 URL을 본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하여 선정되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도 드리니까요. 앞으로도 자주 놀러오세요. 저희는 더 신박한 고민 해결책과 꿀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SC제일은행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안녕!
안녕!